자, 그러면 이제 세 번째 이슈, 어, 우리가 전략 종목은 그럼 어떤 종목을 한번 잡아봐야 되냐, 어, 여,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간략하게, 어, 전략 종목들 한번 가지고 왔으니까 우리 알파 프로그램 이용하시는 분들은, 어, 알파 프로그램을 통해서, 어, 전략 매매를 진행을 하시면 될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자, 첫 번째 종목은 바로 이 롯데지주입니다. 그죠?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전세계 최대 이 운용사들이 지금 호텔이나 레저 관광 산업에 대해서 인수를 나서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 롯데지주, 어, 롯데 대기업 지주사죠. 그죠? 그래서 뭐 롯데에서 운용하는 하얏트나 어떤 이런 호텔 등 전반적인 이 계열사들의 지주사 역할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 뭐 한국뿐만 아니라 지금 미국이나 러시아, 일본, 베트남, 미얀마 등에서 지금 글로벌적으로 호텔, 숙박 사업을 영위한다는 점이 있기 때문에 뭐 예를 들어서 뭐 운용사 중에서, 그죠? 전세계 대형 운용사 중에서 만약에 이런 롯데지주의 어떤, 롯데지주가 운용하고 있는 어떤 이런 호텔 산업을 인수를 할 수가 있다라는 내용이 나오면 또 충분히 우리가 추-, 추가 엄청난 상승을 또 예상을 할 수가 있고, 그러한 시나리오도 우리가 차근차근 만들어갈 수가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요 롯데지주도 우리가 한번 충분히 좀 관심을 가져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 그리고 일단 뭐 롯데지주 같은 경우에는 보시면 일단 가격적으로 굉장히 많이 내려와 있는 상황이에요. 그죠? 뭐 부담 없이 우리가 좀 어떤 기업을 평가할 때 지금 굉장히 많이 저평가되어 있는, 흔히 저평가라 그러잖아요. 그죠? 굉장히 많이 저평가되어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이러한 추세로 최근에 계속해서 내려왔다가, 그죠? 이 팬데믹 사태 이후에 다시 한번 좀 추세를 돌려주면서 이 고점 라인을 돌파를 해주는 모습을 만들어줬기 때문에, 어, 이러한 구간에서 우리가 짧게 보, 보면, 그죠? 우리가 짧게 봤을 때는 요 안에서 단기적인 하락을 굉장히, 그죠? 이렇게 단기적인 하락에 대해서만 우리가 집중을 하게 되는데, 이렇게 단기적인 하락에 대해서만 우리가 집중을 하게 되는데, 이 종목을 멀리서 봤을 때는 굉장히 지금 저평가되어 있는 아주 매력적인 자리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기 때문에 비단 어떤 이런 인수합병에 대한 이슈가 아니다라고 할지라도, 그죠? 이러한 부분에 대한 이슈가 아니다라고 할지라도 가격적으로 굉장히 지금 저평가되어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 저가 매수의 기회로 우리가 접근을 해보시면은 이 롯데지주 충분히 좀 매력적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 자, 다만 롯데지주 같은 경우에는 조금 이렇게 중장기적으로, 그죠? 내가 포지션이 중장기적으로 내가 끌고 가는 포지션이다. 좀 나는 어차피 시간 투자해서 차근차근 매집을 진행해 나아가면서 비중도 좀 많이 담아가고 중장기적으로 끌고 가는 스타일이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요 롯데지주, 어, 한번 전략 종목으로 담아보시면 좋을 것 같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자, 그래서 일단 요 롯데지주 한번 우리가 전략 종목으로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롯데지주.
우리가 전략 매매 설정해서 어, 매수가 선택을 하고 어, 등록을 해놔서 내일 아침에 이제 어, 해당 가격 구간이 오면은 매수를 할 수 있는 전략으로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고요. 자, 나는 롯데지주 같은 경우에는 너무 좀 중장기적이고 무거워서 싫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요 SK네트웍스, SK네트웍스도 지금 충분히 좀 매력적인 자리이기 때문에 해당 종목도 어, 한번 관심을 가지시고 어, 어, 흐름 확인을 해보시면 좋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자, 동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에스케이의 계열사로서 랜드 워커힐, 그 다음에 비스타 워커힐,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이 워커힐 호텔의 지분을 갖고 있고, 또 인천공항의 환승호텔 등 다양한 호텔 사업을 영위하고 있는 기업이에요. 또한 이 단순한 숙박뿐만 아니라 지금 뭐 복합 문화공간으로서의 사업을 영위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충분히 어, 단순하게 우리가 숙박만 어, 이렇게 영위를 한다라고 생각을 하시기보다는 사업을 좀 다각화해놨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다라고 보고 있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요 SK네트웍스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좀 단기적인 관점에서 진입을 해보시면은 어, 충분히 좀 매력적인 자리가 나올 수 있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요 SK네트웍스도 내가 좀 단기적인 관점에서, 그죠? 우리 전략 매매를 실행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요 종목도 한번 잡아보시는 거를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요 SK네트웍스 요 종목도 전략 매매로 설정을 해서 이렇게 가격 설정하시고 등록을 해주시면은 어, 좀 괜찮으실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자, 그리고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이 배터리, 그죠? 지금 하반기에 가장 좀 주목해야 되는 이 산업이 바로 자율주행, 자동차, 반도체 이쪽이었잖아요. 그래서 어, 자동차나 자율주행 이쪽에서 이제 가장 많이 필요한 부분이 바로 이 이차전지, 배터리 쪽이기 때문에 어, 요 배터리 관련한 기업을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그 종목은 바로 후성입니다. 후성. 자, 후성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지금 매력적인 자리에서 움직여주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동사 같은 경우에는 이 중국의 이 배터리 소재 공장을 대규모로 지금 증설을 한 상황이에요. 근데 제가 아까 말씀, 보여드렸던 것처럼 이 중국의 지금 전기차 판매 증가율이 가장 큰 상황이기 때문에 어, 이 중국의 배터리 소재 공장의 대규모 증설을 통해서 어, 추가적인 어떤 이익단의 실적적인 개선을 만들어낼 수 있는 부분도 충분히 남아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 종목도 우리가 좀 주목을 해봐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어, 중국의 현지 업체와 제이브이를 통해서 배터리 전해액 전가체 공장을 사백 톤에서, 기존의 사백 톤에서 삼천팔백 톤으로 거의 한 여덟 배 정도 지금 증설을 완료를 했어요. 자, 왜 이렇게 많이 증설을 했을까요? 그죠? 아까 제가 이 통계 자료에서도 보여, 보여드렸던 것처럼 중국 내에서의 전기차 판매 수요가 이백 퍼센트 넘게 지금 상승을 한 상황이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수요를 맞추기 위해서는, 그죠? 이 배터리 공장에 대한 어떤 증설을 할 수밖에 없다. 자, 그래서 연말에 이 일 분기 테스트를 완료한 후에 이 분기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상용 매출이 시작될 것으로 판단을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실적적인 부분, 우리가 하반기부터 이 후성이, 어, 이 증설을 했었던 이 아이템들에 대한 어떤 제품들에 대한, 어, 판매 흐름을 잘 확인을 하면서 매출적인 부분으로 직접적으로 연관이 되는지 이러한 부분도, 어, 충분히 확인을 하시면 좀 좋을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저는 요 후성도 한번 전략 종목으로 후성도 전략 종목으로 제가 체크를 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후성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등록을 해도록, 해 놓도록 하겠고요. 자, 마지막으로 우리가 주목을 해봐야 되는 종목은 바로 현대건설기계입니다. 자, 동사 같은 경우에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미국의 인프라 구축과 관련된 내용으로 제가, 어, 좀 종목을 선정을 해봤고요. 현대건설기계 같은 경우에는 전세계 시장 점유율이 한 육 위 정도 돼요. 전세계에서 여섯 번째로 이 건설기계 관련해서 판매량을 만, 어, 시장 점유율을 가지고 있는 기업이기 때문에 미국에서 이 인프라 투자에 대한 부분이 늘어나면 당연히 이 건설과 관련된 기계들에 대한 수요도 늘어날 수가 있는데, 자, 그러한 부분에 있어서 이 현대건설기계 같은 경우에도 충분히, 어, 어떤 이런 그 어떤 판매, 그죠? 뭐 건설 기계 장비에 대한 수주 계약이라던가 아니면은 뭐 추가적인 매출적인 부분에 어떤 이런 이익단의 개선이 충분히 좀 나와줄 수가 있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고요. 어, 그렇기 때문에 요 현대건설기계도 우리가 충분히 좀 매력적인 자리를, 자리에서 진입을 하시면 타점을 잘 잡아가지고 진입을 하시면은 좀 좋은 결과를 만드실 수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 자, 그래서 요 현대건설기계도 제가 이렇게 전략 종목으로 한번 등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일단 오늘 이렇게 전략 종목까지 제가 말씀을 드렸고, 그래서 한번 결론을 내보면, 자, 첫 번째로 이 롯데지주, 그죠? 롯데지주, 그 다음에 두 번째 SK네트웍스, 요 두 종목은 이 운용사들, 운용사, 전세계 글로벌 운용사들에서 지금, 어, 저, 이 어떤 인수에 대한 이슈, 그죠? 호텔 레저 산업을 인수하는 부분에 있어서 이러한 이슈와 더불어서 롯데지주 같은 경우에는 좀 중장기적인 패턴에서 내가 가지고 가시고 싶은 분들, 그 다음에 SK네트웍스 같은 경우에는 약간 좀 단기적인 접근을 원하시는 분들은 한번 전략 매매 실행해 보시는 것도 어, 나쁘지 않겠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 요 후성 같은 경우에는 지금 중국 내에서 판매량이 거의 이백이십 퍼센트 늘어난 이 전기차 판매의 수요와 더불어서 여기에 필요한 이차전지를 공급을 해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에서 이 전해액 첨가제 공장을 기존 사백 톤에서 거의 여-, 여덟 배 이상 늘린, 어, 증설을 하면서, 어, 추가적인 매출 실-, 실적에 대한 우리가 기대를 해볼 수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마지막으로 요 현대건설기계도, 어, 미국의 인프라 투자 관련한 이슈와 같이 한번 묶어서 우리가 저 요 전략 매매를 진행을 해보시면은, 어, 좀 충분히 좋은 결과를 만드실 수 있지 않을까라고 판단을, 어, 만드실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래서, 그래서 일단 오늘 영상 촬영은 좀 이쯤에서 마무리 짓도록 하고요. 어, 우리 다음 시간에도 더 좋은 종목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